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입니다. 0時間目の韓国語の補習授業本読みの時間です。今は사랑방のテキストの本読みの練習をやってみます。では始めます。소설 읽기 사랑 손님과 어머니 10. 어머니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옷들을 한 가지씩 들고는 가만히 손바닥으로 쓸어보고는 장롱 안에 넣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장롱에 넣곤 하여 그 옷을 넣은 다음 장롱문을 닫고 쇠를 채우고 그리고 나서 나를 안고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엄마, 우리 기도하고 자? 하고 나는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나를 밤마다 재워줄 때마다 반드시 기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할 줄 아는 기도는 주기도문뿐이었습니다. 그 뜻은 하나도 모르지만 어머니를 따라서 자꾸자꾸 해보아서 지금에는 나도 주기도문을 잘 외웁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어젯밤 잘 때에는 어머니가 기도할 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잤던 것이 지금 생각이 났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어젯밤 자리에 들 때 내가 기도할까? 하고 말하고 싶었으나 어머니가 너무도 슬픈 빛을 띠고 있어서 그만 나도 가만히 아무 소리 없이 잠이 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응, 기도하자 하고 어머니가 고요히 기도했습니다. 엄마가 기도해 하고 나는 갑자기 어머니의 기도하는 보드라운 음성이 듣고 싶어져서 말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어머니는 고요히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시험에 들지 말게, 시험에 들지 말게. 이렇게 어머니는 자꾸 되풀이하였습니다. 나도 지금은 막히지 않고 줄줄 외는 주기도문을 글쎄 어머니가 막히다니 참으로 우스운 일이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말게, 시험에 들지 말게 하고 자꾸만 되풀이하는 것을 나는 참다 못해서 엄마, 내 마저 할게 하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고 내가 끝을 마쳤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이나 가만히 있다가 오랜 후에야 겨우 아멘 하고 속살거렸습니다. 요새 와서 어머니의 하는 일이란 참으로 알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어떤 때는 어머니도 퍽 유쾌하셨습니다. 밤에 때로는 풍금을 타고 또 때로는 찬송가도 부르고 그러실 때에는 나도 너무도 좋아서 가만히 어머니 옆에 앉아서 듣습니다. 그러나 가끔 가끔 그 독창은 소리 없는 울음으로 끝을 맺는 때가 많은데 그런 때면 나도 따라서 울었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나를 안고 내 얼굴에 돌아가면서 무수히 입을 맞추어 주면서 엄마는 오키 하나면 그뿐이야. 응? 그렇지? 하시면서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우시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일요일날, 그렇지요. 그것은 유치원 방학하고 난 그 이튿날이었습니다. 그날 어머니는 갑자기 머리가 아프시다고 예배당회를 그만두었습니다. 사랑에서는 아저씨도 어디 나가고 외삼촌도 어디 나가고 집에는 어머니와 나와 단 둘이 있었는데 머리가 아프다고 누워 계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나를 부르시더니 오키야, 너 아빠가 보고 싶니? 하고 물으십니다. 응, 우리도 아빠 하나 있으면 하고 나는 혀를 까불고 어리광을 좀 부려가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한참 동안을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아니하시고 천장만 바라다 보시더니 오키야, 오키 아버지는 오키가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돌아가셨단다. 오키도 아빠가 없는 건 아니지. 그저 일찍 돌아가셨지. 오키가 이제 아버지를 새로 또 가지면 세상이 욕을 한단다. 오키는 아직 철이 없어서 모르지만 세상이 욕을 한단다. 오키야, 너 아빠가 보고 싶니? 하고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욕을 해. 오키 어머니는 환양년이다. 이러고 세상이 욕을 해. 오키 아버지는 죽었는데 오키는 아버지가 또 하나 생겼대. 참 망측도 하지? 이러고 세상이 욕을 한단다.
그리 되면 옥희는 언제나 손가락질 받고 옥희는 커도 시집도 훌륭한데 못 가고 옥희가 공부를 해서 훌륭하게 돼도 에이 그까짓 화냥년의 딸 이러고 남들이 욕을 한단다. 이렇게 어머니는 혼잣말 하듯이 드문드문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한참 후에 옥희야 하고 또 부르십니다. 응? これで本読みの練習を終わります。まだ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ない方はチャンネル登録をして一緒に韓国語の勉強もやってください。では今日も高評価とチャンネル登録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